안녕하세요, 주부나라입니다. 이웃님들, 지금쯤 김장김치 다 먹을 때쯤 돼가니까 국물들이 많이 남았죠. 제가 얼마 전에 기-, 어, 김치 국물 활용하는 방법 올렸더니 이웃님께서 이 방법을 해보라고 괜찮다고 하셔가지고 제가 오늘 한번 해볼게요. 바로 뭐냐 하면은 요 김치 국물에다가 그냥 요 배추를, 생배추를 담궈 놓으면은 김치가 된다고 하더라고요. 어, 정말인가 싶어가지고 요 다른 분들도 답, 음, 답글에 어, 정, 진짜요? 이렇게 신기해 하셔가지고 제가 오늘 한번 해서 두었다가 진짜로 김치가 되는지 한번 보고, 어, 여러분들께 알려드리려고 해요. 요즘 중국산 김치가 안 좋다고 난리 법고통을 치는데 집에서 담근 김치는 좋은 재료들 많이 넣어서 김치 국물에는 또 유산균하고 좋은 성분들이 엄청 많다고 해요. 그래서 드시면 좋다고 하는데 버리기 너무 아깝잖아요. 두고 한번 볼게요. 자, 지금 십사 일 정도 지났는데 한번 볼게요. 워따메 시큼한 냄새가 코를 찌르네요. 막. 시원한 김치가 되었네요. 와우, 정말 신기해요. 맞죠? 한번 먹어볼까요? 얘 너 김치 맞니? <laughs> 어떤 맛일까요? 음, 완전 시원한 물김치, 김치 중간 맛인데요. 김치야 물김치 중간쯤. 음, 음, 요거 포기로 넣어도 되는데 잘라가지고 넣어도 괜찮을 것 같아요. 숨이 다 죽었어요. 원래, 음, 김치 국물에 또 염분도 좀 있고 또 삭히는 기능도 좀 있잖아요. 유산균이니까. 그래서 이렇게 김치가 된 것 같아요. 시원한 <laughs> 김치가 되었는데요. 어, 여러분, 국물이 그래도 조금 많이 생겨서요. 절여서 물기를 충분히 빼서 이렇게 넣어도 괜찮을 것 같아요. <laughs> 여러분, 김치 국물 많이 남아 있으면 이렇게 한번 활용해 보세요. 자, 이거 알려주신 이웃님도 너무 감사드립니다. 고맙습니다. 이웃님들 행복한 하루 되세요.